성경 속에 있는 진리를 탐구해보는 기독교강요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기독교강요 제2권 제4장 심정과 섭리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하고 실패하는 인생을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신앙 안에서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려면 반드시 알고 고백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심정과 섭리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자기 자유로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유의지를 깊이 생각해 보면 사람에게는 결코 자유의지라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내 의지를 성공하는 삶 혹은 복된 삶 혹은 하나님의 그 다스림과 은총 안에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면 신앙 안에 머물러 있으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4항에서부터 8항까지 살펴보겠습니다. 4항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불경건한 자들을 대하시는 신뢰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심판할 자를 심판하십니다. 불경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서 징계하십니다. 마음이 굽어지게 하셔서 그들의 마음이 악한 것을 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선견이나 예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에 생각과 판단과 결정, 지혜 이런 것 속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를 가까이 하라 하는 말씀, 너희가 지혜를 얻고 지혜를 가까이 하고 지혜가 너희를 살린다는 말씀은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뜻을 쫓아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명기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예수님도 하나님을 사랑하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의 문제는 그 단지 신앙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사고활동, 무의식 속에서 판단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모든 사고활동이 하나님 사랑에 의해 지배를 받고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사항, 성경에서 하나님이 불경한 자들을 대하시는 신뢰, 충성된 자의 말을 없이 하시며 늙은 자의 지식을 빼앗으시고 만민의 두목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로 유리하게 하시고 반대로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강팍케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하면서 사람의 마음속에 충성된 자의 말, 충성된 자가 주군에게 충성된 자의 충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주군이, 왕이, 주군이 실패하려면 충성된 자의 직언이 없어지게 됩니다. 늙은 자들에게는 삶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늙은 자들의 삶의 지혜를 없게 하셔서 그 어떤 공동체나 나라나 집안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목들에게 있어야 될 것은 총명과 리더십입니다. 근데 리더십이 없어지는 거죠. 유리하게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사람들의 마음에 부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가져가시면 사람이 아무리 하나님을 경외하고 싶어도 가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복된 은혜인가를 깨달아야 하고 말과 지식과 총명과 강팍, 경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학문을 하는 사람이든지 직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을 통해서 그곳에서 가장 최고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위로부터 모든 좋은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다 하였습니다. 가장 좋은 것들이 뭘까요? 우리의 마음속에 부어지는 이러한 영적인 어떤 지혜, 영적인 판단력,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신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복된 삶을 누리려 하면 그럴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완강하게 만드셨다 또 변하셨다라고 한 것은 이것은 계획적으로 그들을 굽혀서 그런 상태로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그런 상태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계획적으로. 뿐만 아니라 백성의 죄를 벌하려 하실 때, 죄를 벌하려 하실 때는 버림받은 자들을 통해서 실행하신다. 그러므로 버림받은 자들은 도구에 불과했고 실행하는 권한은 주님께 있었다.
주님의 뜻에 따라 유기된 자들을, 버림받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죄인을 벌하십니다. 또 신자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했습니다. 그들을 대적하고 그들과 싸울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 원수조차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나의 원수 혹은 나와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 혹은 뭐 이런 사람들을 대적하거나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도록, 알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도록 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지키신다 하였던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고 찾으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고 찾는 것, 그것이 가장 정확한 삶의 길입니다. 오항은 사탄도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이유는 뭐냐면 사탄이 자의로 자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탄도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점에서, 그 오점에서부터 자유로우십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신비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주께서 버림받은 자들을 섭리로 여러 가지 목적에 배정하실 때마다 사탄이 개입해서 그들을 선동한다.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자들을 통해 징계하시고 죄인을 벌하시는데 거기에 사탄이 개입한다는 겁니다. 사무엘서에 나오는 여호와의 부리신 악령이 사울에게 접했죠. 그리고 사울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또는 사울을 떠났다는 말도 있고. 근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그 악령을 부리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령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맞서 싸울 수 있는 존재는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악한 도구들을 손에 잡고 마음대로 휘두르셔서 자기의 공의에 이바지하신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탄과 타협을 하거나 사탄과 어떤 논의를 하거나 악한 존재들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그 가장 탁월하신 지혜와 섭리를 따라 이 세상을 움직여 가십니다. 악한 그들은 행동함으로써 그 부패한 본성이 생각한 악한 일을 실현한다 했어요. 그 부패한 본성이 생각한 악한 일을 실현합니다.
악인들의 악한 행동이 그래서 그 부패한 본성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반대로 선한 행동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은혜가 있어야 사람은 악에서 구원받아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우리가 사람에다가 대고 아무리 잔소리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닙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그 사람이 자기를 변화시킬 어떤 계기를 만나게 되고 자기를 변화시켜줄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고 어떤 지혜를 얻게 되고 하는데 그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6항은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은 행동에서 우리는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다. 이 말은 우리의 의지는 하나님의 섭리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겁니다. 결코 하나님의 섭리를 떠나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유리한 일을 선택하도록 자극받을 때, 의지가 그쪽으로 기울어질 때, 반대로 유해한 일을 우리의 지성과 마음이 피할 때에는 주의 특별한 은총이 이렇게 만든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을 경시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장난 삼아서 역시 나는 참 대단한 사람이야, 역시 잘 선택했어, 멋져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지만 그런 그 내가 선택한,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하고 내가 바른 것을 선택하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신자다움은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영안을 가지는 겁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기들의 가장 귀중한 기명들을 모두 빌려주었다. 빌려주었다기보다는 주어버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그 보석들, 보화들을 요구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렇게 요구하니까 그들이 그것을 다 줬습니다. 순순히 내어줬습니다. 집안에 숨기고 있으면 그 바쁜 시간에, 출애굽하는 그 바쁜 시간에 찾아낼 수 없어요. 어떻게 들어가서 다 찾겠습니까? 못 찾습니다. 그런데 순순히 내어줬습니다. 이런 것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자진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허락하시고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의 축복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물질을 요구해서 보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주어지지 않습니다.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무엇을 해보려고 하는 시도 자체가 어리석은 것입니다. 탕자를 보십시오. 아버지를 떠나서 무언가 해보려고 했는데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반대로 아버지를 떠나서 무언가 해보려고 했는데 거기서 잘 되었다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무엇을 해보려고 하는 자체가 그게 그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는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있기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무언가를 계획하고 시도해보고 하나님께서 선한 지혜를 주십니다. 아히도벨의 모략은 신탁으로 생각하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압살롬의 마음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게 한 것은 누구였는가? 예. 아히도벨이 다윗을 무너뜨릴 수 있는 모략을 냈습니다. 그렇지만 압살롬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르호보암이 지혜 있는 그 어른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소년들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용맹한 민족을 이스라엘 백성 앞에 떨게 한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들어갈 때 가나안 족속들이 이미 그 마음이 다 녹아내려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생 라합까지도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선포했어요. 자기가 볼 때도 이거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실패의 구렁텅이에 있을수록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깊은 실패의 구렁텅이에 있을수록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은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라는 뜻 말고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가장 지혜로운 신앙의 삶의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7항 모든 경우에 하나님이 우리의 자유를 지배하신다 했습니다. 그 잠언 20장 12절과 21장 1절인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의 지으셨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신다. 이 귀와 눈은 보고 듣는, 귀와 눈은 물리적인 귀와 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 듣는 마음의 모든 활동을 상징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보고 듣는 모든 마음의 활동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을 착실히 연구하면 하나님이 악한 의지를 선한 의지로 만드시고 악한 의지를 선한 의지로 만드시고 선하게 된 의지를 선한 행동과 영원한 생명으로, 의지를 행동으로 또 그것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권능 안에 있으며 세상의 피조물들을 보존하는 의지들까지 또한 그렇다는 것이다. 그래서 일반인들의 선한 삶, 믿지 않는 자들의 선한 삶조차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모든 좋은 선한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런 의지들도 하나님의 권능 안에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신 때 원하시는 곳으로 기울어지게 하신다. 혹은 은혜를 혹은 벌을 주시려고. 참으로 가장 비밀한 그러나 가장 공정한 판단. 참으로 가장 비밀한 그러나 가장 공정한 판단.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에서 가장 비밀한 어떤 무의식의 세계, 움직일 수 없는 부분도 하나님의 부분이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인간의 의지와 선택은 결코 그러니까 자유롭지 못한 것이죠. 내 나로 하여금 그 무언가를 선택하게 하는 그 미지의 세계 속에 움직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선택하고 복된 삶을 선택하고 어떤 참 생명이 있는 것을 선택하고 진리를 선택하고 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된 삶, 소위 말하는 성공하는 삶을 영위하려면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 은혜를 구하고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은 자유의지라는 문제는 우리가 결심한 것을 성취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자유로 결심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다. 이 말의 뉘앙스는 뭐냐면 자유의지라는 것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1등을 받느냐 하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자 하는 그 의지의 선택이 자유로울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신앙적인 것으로 보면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어떤 성화에 이르고자 하는데 그 신앙생활에 열심히 하고자 하는 그 결정 자체가 자유로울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어떤 계기가 없으면 인간은 그 결정, 그 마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유의지를 논할 때에 외부의 방해가 있더라도 사람이 결심한 일을 모두 실현하며 완수하는 것이 허락되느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가 결정한 것을 이루는 그 의지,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가 모든 점에서 판단의 선택과 의지의 경향이 자유로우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인간의 선택과 의지와 판단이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느냐라는 거죠. 뭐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사람은 모든 것을 떠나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의 의지는 무언가에 얽매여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욕심에 혹은 환경에 혹은 심리적인 요인에 얽매여 있죠. 그러므로 인간의 완전한 자유의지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것을 노예 의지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듣기에는 거북한 말이지만 이 엄밀하게 인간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인간의 완전한 자유의지는 없는 거예요. 만약에 인간의 완전한 자유의지가 용인이 되면은 구원이 은혜요 선물인 것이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밝히는 것이 참 진리인 이유는 성경은 우리의 뭐예요? 이 마음의 깊은 곳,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할 뿐 아니라 우리의 그 뭐죠? 그 마음의 깊은 곳, 우리의 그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어서 그 마음을 낱낱이 살핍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땅 속에서 무엇을 하며 어떤 인생을 살고자 하시든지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 안에 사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과 지혜와 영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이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깊은 골짜기에 있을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반대로 높은 곳에 있을수록 겸손하여 믿음 안에 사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떠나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생사화복의 주인 되심, 마음을 움직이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 복된 삶을 영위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